예, 이번 주제는 나더러 숨만 쉬라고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강의를 많이 하잖아요. 전국으로 강의 다니고 아침마당에도 강의를 나갑니다. 그런데 저보러 정치 얘기 하지 말라고 이렇게 댓글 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종교 얘기만 하라고. 이해가 저는 되지가 않아요. 저보러 숨만 쉬라고 그러는 거하고 똑같아요. 저는 나름대로 50만의 구독자가 있고 오피니언 리더라고들 많이 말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이 대한민국 사회에 돌아가는 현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면 그건 숨만 쉬라는 얘기예요. 그거야말로 촌철 살인입니다. 살인. 또 비행기가 또 뜨네. <laughs> 제주도라. <laughs> 사실은 저 비행기 소리도 저는 즐거워요. 왜냐하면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니까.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너무너무 듣기 좋은 소리예요. 그래서 정치 얘기 아닌 얘기가 없어요. 아침부터 잘 때까지 정치에 우리가 둘러싸여 돼 있어요. 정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종교인이라도 정치 얘기 할 수 있습니다. 정치와 야합하면 안 되죠. 지금 통일교처럼 정치인들 돈 대주고 뇌물 주고 이용해 먹고 그러면 안 되죠. 그러나 정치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거는 민주주의에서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거는 신부나 해라, 옷 벗어라 그런 얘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옷은 또 왜 벗으라고 그래? 그럼 멀쩡하게 사는 부부 니네들 이혼해라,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또 글을 달 때 내가 상대방한테 어떤 상처를 주나, 뭐 저는 상처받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워낙 어렸을 때부터 시기 질투를 많이 받고 살아와서 아주 익숙한 편입니다. 하지만 정치 얘기하지 말라는 건 숨만 쉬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겁니다. 누구나 다 정치 얘기할 수 있어요. 난 또 세금 많이 내잖아. 내가 늘 하는 얘기지만 올해 한 22억인가 23억 내잖아. 내 돈이 막 새나가고 잘못 쓰여지는데 내가 그 말을 하지 않는다면 바보죠. 바보. 바보라는 소리를 가끔 요즘 들으려고 막 그러기는 하는데, 예, 바보가 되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네.